아, 오늘 이제 저 당대표 또 이제 뭐 이렇게 국민의힘에서 뭐 투표도 하고 하는 날인데, 제가 뉴스를 잘 안 보는데 이제 오늘 뉴스 보니까 전 총리님까지 구속시킨다고 지금 막 그렇게 합니다. 나라를 이렇게 해서 대통령님까지 또 영부인까지 전 국무총리님까지 이렇게 감옥에 보내고 시-, 싶으십니까? 좀 그렇게 안 하면 좋은데, 여러분들은 먼지 털어서 저 먼지 털면은 먼지 나와요. 예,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, 여러분들 이 권력이라는 것은 잠시예요. 잠시 잠깐인데 정말 그 권력을 가지고 막 너무 휘두르시는 것 같아. 우리 국민들은 그게 아니에요. 서로 화합되고 또 정치도 역시 마찬가지로 서로 보복하지 않고 정치 보복 이런 것도 좀, 좀 덜하면 좋은데, 우리 국민들은 이러다가 정말 지쳐서 경제, 우리 경제, 외교, 안보, 어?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책임을, 어, 우리 국민들이 일임을 해서, 음, 그런 권리를 주었는데 그걸 이렇게 막 함부로 쓴다면 빨리 그 권력을, 어, 거둬야 되지 않겠나요? 그렇죠? 에, 좀 자중을 하셔서 나라를 살리고 대한민국 국격을 좀 높-, 높여주고 또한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을 또, 음, 우리 국민들 얼마나 좋아하고 대한민국을 얼마나 좋아합니까? 세계에서 더 알려서 우리를 먹고 살게끔 좀, 음? 어, 했으면 좋겠어요. 더 에, 나라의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은 좀, 음, 안 했으면 싶습니다. 정부 또 국회 국민들께 또 제가 호소드리고 이 영상을 남겨합니다. 고맙습니다.